안녕하세요, Chaebro TV입니다. 오늘은 초코과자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오늘 제가 일단 잡아먹어 볼 것은 촉촉한 초코칩이 있고요. 이것도 있고요. 초코송이 이것까지 있습니다. 먼저 초코송이부터 잡아먹어 보겠습니다. 이거 뜯기가 힘들어서 이거 좀 뜯어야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거. 자, 열었습니다. 자, 여기 일단 있습니다. 자, 괜찮습니다. 네, 참으로 죽여주네요. 아주 바삭하고 달콤하군요. 그렇군요. 자, 이번에는 촉촉한 초코칩을 먹어보겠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맛 죽여주고요. 이름처럼 촉촉하고 매우 달콤하군요. 자, 이번에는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목을 넘기기가 힘듭니다, 이거. 예, 참으로 죽여주네요. 아까 먹은 초코칩처럼 매우 촉촉하고 맛도 달콤하네요. 이렇게 해서 제 판정은 촉촉한 초코칩이랑 이거 둘, 이거 있던 거 이게 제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 Chaebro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